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리처드는 천백오십칠 년 구월 팔 일 잉글랜드 옥스퍼드에서 잉글랜드의 국왕 헨리 이 세와 프랑스 아키텐 공국의 여공작 엘레오노르 사이에서 셋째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는 잉글랜드 플랜태저넷 왕가의 일원이었지만 어린 시절부터 주로 프랑스 서남부의 아키텐 공국에서 성장했습니다. 당시 플랜태저넷 왕가는 잉글랜드뿐만 아니라 프랑스 내에도 광대한 영토를 소유하고 있었기에 리처드는 잉글랜드 왕자이기 이전에 아키텐 공작으로서의 정체성이 강했습니다. 그는 라틴어와 남프랑스어를 유창하게 구사했으며 영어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리처드의 가족 관계는 매우 복잡하고 갈등이 많았습니다. 그는 아버지 헨리 이 세와 끊임없이 대립했으며 이는 프랑스 왕 루이 칠 세의 지원을 받아 아버지에게 반란을 일으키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형인 청년왕 헨리와 동생 제프리, 존 역시 왕위 계승과 영토 문제로 갈등을 겪었습니다. 리처드는 이 복잡한 권력 투쟁 속에서 자신의 군사적 재능과 외교적 수완을 키웠습니다. 천백팔십구 년 칠월 육 일 아버지 헨리 이 세가 사망하자 리처드는 마침내 잉글랜드의 국왕으로 즉위했습니다. 그의 재위 기간은 구 년 구 개월이었지만 이 기간 동안 잉글랜드에 머물렀던 기간은 육 개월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왕위에 오르자마자 자신이 평생 염원했던 십자군 원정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습니다. 십자군 원정 비용을 마련하기 위해 그는 왕실의 재산을 팔고 고위관직을 매매하며 심지어 스코틀랜드의 독립을 대가로 스코틀랜드 국왕이 바치던 곡물을 포기하는 등 막대한 자금을 모았습니다. 그는 내게 돈이 있다면 런던이라도 팔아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할 정도로 십자군 원정에 대한 열망이 강했습니다. 리처드 일 세의 명성이 가장 빛났던 시기는 단연 제삼 차 십자군 전쟁이었습니다. 천백팔십칠 년 이슬람의 영웅 살라딘이 예루살렘을 탈환하자 이에 충격받은 유럽의 군주들은 성지 탈환을 위한 새로운 십자군을 결성했습니다. 신성 로마 제국의 프리드리히 일 세, 프랑스 국왕 필리프 이 세, 그리고 잉글랜드의 리처드 일 세가 주요 십자군 지도자들이었습니다. 리처드는 천백구십 년 시칠리아와 키프로스를 거쳐 레반트에 상륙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전략가이자 용맹한 전사로서 십자군을 이끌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다음 전투들에서 두드러졌습니다. 천백구십일 년 아크레 공성전. 리처드는 십자군의 오랜 난공불락 요새였던 아크레를 점령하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했습니다. 그는 공성전의 천재적인 능력을 발휘하여 이슬람군에게 큰 타격을 입혔고 아크레 함락은 살라딘의 연승행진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아크레 점령 후 그는 살라딘에게 포로 몸값을 요구했으나 이행되지 않자 포로 수천 명을 학살하는 잔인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천백구십일 년 아르수프 전투.
아크레에서 예루살렘으로 진군하던 십자군은 아르수프에서 살라딘의 군대와 맞닥뜨렸습니다. 이 전투에서 리처드는 탁월한 지휘력으로 십자군을 이끌었고 살라딘의 기병 공격을 효과적으로 막아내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승리는 리처드의 군사적 명성을 드높였습니다. 천백구십이 년 야파 방어전. 살라딘이 야파를 탈환하기 위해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을 때 리처드는 소수의 병력만을 이끌고 기적적으로 도시를 지켜냈습니다. 이 전투에서 그는 직접 최전선에서 싸우며 사자심왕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비록 리처드는 예루살렘을 직접 탈환하는 데는 성공하지 못했지만 살라딘과의 수많은 전투에서 그의 군사적 재능과 용맹함을 유감없이 발휘했습니다. 살라딘조차 리처드의 용맹함을 인정했으며 리처드가 병에 걸렸을 때는 자신의 주치의를 보내고 신선한 과일을 보내는 등 적군에 대한 존경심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결국 천백구십이 년 리처드는 살라딘과 삼 년간의 휴전 조약인 야파 조약을 체결하고 유럽으로 귀환했습니다. 이 조약으로 예루살렘은 이슬람의 지배하에 남았지만 기독교 순례자들의 예루살렘 방문은 허용되었습니다. 십자군 원정을 마치고 귀국하던 리처드는 오스트리아 공작 레오폴드 오 세에게 포로로 붙잡혀 신성 로마 제국 황제 하인리히 육 세에게 넘겨지는 불운을 겪었습니다. 그는 거액의 몸값을 지불한 후에야 풀려날 수 있었는데 이 몸값은 잉글랜드 국민들에게 막대한 세금 부담으로 돌아갔습니다. 석방 후 잉글랜드로 돌아온 리처드는 잠시 왕국을 정비했지만 곧 자신을 배신한 동생 존 왕자와 프랑스 국왕 필리프 이 세에 대한 보복에 나섰습니다. 그는 재위 기간의 대부분을 프랑스 내 자신의 영지 방어와 확장을 위한 전쟁으로 보냈습니다. 특히 프랑스의 강력한 왕으로 부상하던 필리프 이 세와의 끊임없는 대결은 그의 삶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천백구십구 년 사월 육 일 프랑스의 샬리 성을 포위 공격하던 중 리처드는 석궁 화살에 맞아 마흔두 세의 나이로 전사했습니다. 그의 죽음은 유럽 전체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그의 시신은 퐁트브로 대수도원에 묻혔습니다. 리처드 일 세는 사자처럼 용감한 심장을 가졌다는 의미에서 사자심왕이라는 별명을 얻었으며 중세 기사도의 이상적인 인물로 칭송받습니다. 그는 뛰어난 군사적 재능과 용맹함으로 십자군 전쟁에서 큰 업적을 남겼고 적대 관계였던 살라딘과도 서로 존중하는 모습을 보이며 기사도 정신의 귀감으로 여겨졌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며 다음 인물로 어떤 인물이 나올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